조재로 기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 이렇게 눈이 왔어요. 올해 첫눈 같아요.
네, 어제도 눈 조금 오더라고.
어때요?
아, 괜찮습니다. 날씨도 별로 안 춥고 딱 좋은 것 같습니다.
요즘 조재로 기수 한참 이제 좀 날개를 펴고 있는 것 같아요. 지난주에도 어, 소중한 소망과 프라임골드 이 승을 했거든요. 그 두 경주 어땠어요?
어, 일단 소중한 소망은 조교했을 때도 그렇고 능력검사 하기 전부터 이제 조교했을 때도 되게 예, 괜찮아서 말 되게 좋은 말이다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크게 뭐 배당이 나쁘지도 않고 좀 많이 높게 나왔더라고요. 음, 잘 될 것 같습니다. 말 좋아서.
음. 프라임골드는 어땠어요?
프라임골드도 제가 계속 예, 타서 승에 대한 기억이 없었으면 좀 계속 착수만 하다가 처음 승해서 기분 되게 좋았고 말도 상태 되게 좋아서 조금 자신도 있었고 그랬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그 이십구 조의 대표마 뉴스타델, 어, 이제 그랑프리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.
아, 네.
준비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.
네, 이제 매번 조교하시던 형이 그제부터 이제 살살 몸 풀면서 예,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그랑프리에 출전하는 건가요?
아마 네, 하는 걸로 일단은 알고 있습니다.
쉬는 동안 또 잘 먹어서 또 많이 체중이 늘었나요?
네, 체중 아무래도 마방 형들 관리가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. 체중이 되게 많이 쪄서 말이 식성이 너무 좋아서 체구도 크고.
음. 자, 이번 주는 조재로 기수에게 어떤 주일까요? 지난주처럼 뭐 이 승만 한다면 성공적인 주일 텐데 출전마들의 어떤 면면이 어떻습니까?
음, 출전마들 다 괜찮고 네, 이승만 하면 완전 thank you죠.
음, 요즘 조재로 기수가 선행마에도 강한 모습이고 좀 공, 조금 더 공격적인 기승이라고 할까? 그런 것 같아요. 어때요?
네, 항상 선행마 타면 마음이 조금 더 편해하는 것 같습니다. 앞선에 붙어 있으면 예, 요즘에는 예전에는 뒤에 붙어 있으면서 좀 더 앞에 좀 가는 말들 쫓아가는 게 좀 더 편했는데 요즘에는 예, 앞에 있는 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.
자, 토요일 날 다섯 마리를 타는데요. 어떤가요?
어, 다 괜찮습니다.
음, 그 중에서도 좀 개인적으로 관심 있게 보고 있거나 훈련을 성과가 좋다거나 어떤가요?
어, 일단 마방에 와여장부는 이제 직전에 세영 선배님이 저, 예, 와여장부 또 승해서 올려놔서 그 와여장부도 상태도 괜찮고 직전이랑 비슷하다고 하고, 제가 조교는 안 했는데 이제 조교하시는 형이 상태도 괜찮고 뭐 비슷하다고 잘 뛸 것 같다고 하시고, 항상 조교 때보다 경주 때 훨씬 잘 뛰어주던 말이어서 훈련 때는 제 기량을 잘 안 보여줘요, 말이. 그래서 어릴 때부터 탔는데 되게 승에 대한 기억이 좀, 좀 많이 아쉬운데 승을 아직 한 번도 못했거든요, 와와 여정부 타고. 착수는 되게 꾸준히 왔는데 항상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꼭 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승급전이에요. 상대들이 만만치는 않아 보입니다. 물론 이제 승급전인 당당한 여걸이라든지 최근에 이제 연속해서 준우승한 머치머니나 뭐 로켓로드 이런 말들 같이 뛰거든요. 어떻게 느껴져요?
음, 일단 승군전인데다가 중량도 되게 작게 받았거든요. 또 앞에 가는 말이어서 앞에 가는 말이 이제 중량 작게 받으면 아무래도 좀 이점이 있으니까 잘 뛰어줄 거라 생각합니다.
자, 에버에이원이 어, 일 번을 받았습니다. 지난번에 십일 번, 그 전에도 구 번 좀 외곽, 계속 외곽이었거든요. 이번에 좋은 기회가 될까요?
아무래도 지난번 십일 번 받았을 때보다는 지난번에 십일 번 받아서 되게 불리한 전개하고도 네, 삼 등 왔거든요. 되게 진짜 되게 아쉬워했었는데 외곽으로 많이 밀려나서 이번엔 그럴 걱정은 없어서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꾸준히 착수만 와서 항상 승에 대한 기억이 없거든요, 에이원이. 그래서 이번에는 좀 승을 했으면 좋겠고, 또 삼십오 조에 더 밀어붙여라는 마필도 탔을 때 성적은 되게 예, 잘 났던 것 같아요. 그 말이 발주도 빠르고 예, 힘도 있어서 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항상 아쉽게 승을 못했거든요. 이번에 또 기승하게 됐는데 예, 조교는 또 제가 안 해봤습니다. 형들이 이제 다 해주신다고 하셔서 형들이 다 하셨는데 말 상태도 괜찮다고 하고 잘 뛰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올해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. 어, 어떻게 마무리하고 싶은가요?
아, 올해는 되게 많이 다치고 기승기회가 조금 떨어졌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다치고 해서 몸 관리를 좀 더 잘해서 남은 한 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에는 안 다치고 끝까지 하는 게 목표입니다.